그 다음에 유럽이 수많은 대륙과 제국을 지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소통하는 직장인 박범준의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인데 이 총균쇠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기도 하지만 정말 어려운 책이고 좀 두꺼운 책이에요. 그래서 많은 영상이나 티비, 대중매체를 통해 가지고 많이 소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늦게나마 읽게 됐습니다. 하지만은 지금이라도 늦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한번 읽어보고자 구매를 하게 됐고요. 지금 책을 읽는 속도는 굉장히 느려요. 그만큼 책은 좀 어렵고요. 광범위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는 내용이 너무 많아요. 지금 천천히 곱씹어보면서 좀 읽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총균쇠를 쓴 작가 재러드 다이아몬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좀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유럽이 수많은 대륙과 제국을 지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책의 초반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유럽이 세계를 지배하게 된 힘의 원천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 책을 쓴 재러드 다이아몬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하셨다거나 이 책을 읽어보고 싶으셨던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제삼의 침팬지의 저자로 세계적 명성을 떨친 재러드 다이아몬드 박사의 명저, 퓰리처상을 수상한 총균쇠, 무기, 병균, 금속은 인류의 문명을 어떻게 바꿨는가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인류 문명의 수수께끼를 새로운 시각으로 풀어낸 명저, 왜 어떤 민족들은 정복과 지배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말았는가? 왜 원주민들은 유라시아인들에게 도태되고 말았는가? 왜 각 대륙마다 문명의 발달 속도의 차이가 생겨났는가? 인간 사회의 다양한 문명이 어디서 비롯됐는지를 명쾌하게 분석한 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초반을 보게 되면 이 재러드 다이아몬드 박사가 한국의 한글 언어의 위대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읽어보시면 나름대로 애국심을 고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재러드 다이아몬드, 퓰리처상을 수상한 세계적 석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생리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저자는 현재 캘리포니아 대학교 로스앤젤레스 유씨엘에이 교수로 재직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생리학자로 학자의 길을 걷기 시작한 그는 조류학, 진화생물학, 생물지리학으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갔고요. 라틴어, 그리스어, 독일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등을 구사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서 제삼의 침팬지로 과학의 대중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영국의 과학출판상 그리고 미국의 엘에이 타임스 출판상을 수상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류 문명이 대륙별, 민족별로 불평등해진 원인을 다각적인 시각에서 명쾌하게 분석하고 있는 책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은 분명히 어렵고 생소합니다. 하지만은 읽으면서 재밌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기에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 이 책은 인류 역사와 문명에 대해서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평소에 이 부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재밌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유럽이 세계를 정복한 힘의 원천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스페인 백육십팔 명의 군대가 잉카 제국 팔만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책에서는 근대사의 가장 큰 충돌인 아타우알파 생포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생포 사건을 한번 쭉 여러분들과 줄거리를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 유럽인과 아메리카 원주민의 관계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은 천오백삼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잉카의 황제 아타우알파와 스페인의 정복자 프란시스코 피사로가 페루의 고지대 최초로 마주친 사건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아타우알파는 신세계에서 가장 크고 발전한 국가의 절대군주였고요. 피사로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였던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 오 세 또는 스페인의 카를로스 일 세를 대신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오합지졸을 거느린 피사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타우알파는 수백만의 백성이 있는 자기 제국에 버티고 있었으며 더구나 다른 인디언들과의 전쟁에서 이제 막 승리를 거둔 팔만 대군이 그를 둘러싼 형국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두 지도자가 얼굴을 맞대고 미처 몇 분이 지나기도 전에 피사로가 대뜸 아타우알파를 사로잡아 버렸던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로부터 팔 개월 동안이나 인질을 붙잡아 놓고 역사상 가장 많은 몸값을 뜯어냈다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피사로는 그때 받은 황금의 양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가로 육 점 칠, 세로로 오 점 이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가 넘는 방을 가득 채울 만큼의 황금을 몸값으로 받은 후에 약속을 저버리고 아타우알파라는 이 황제를 처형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비겁하죠. 이제 뭐 사실 역사라는 게 승자의 기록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스페인 함대, 스페인 대제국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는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 만약에 스페인이 패했다라고 하면 아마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됐을 겁니다. 문명화되지 않은, 이제 막 문명화의 싹을 틔우려고 하는 원주민 나라에 쳐들어가서 황제를 붙잡고 황금을 뜯어낸 비겁하고 비열한 국가라고 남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비겁함의 대가로 패배했던 참담한 국가 중에 하나다라고 표현이 됐겠죠.
물론 스페인의 무기가 더 우수했기 때문에 스페인의 승리로 끝냈겠지만은 아타우알파를 사로잡은 덕분에 정복 과정이 훨씬 더 쉽고 신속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타우알파가 생포된 사건은 근대사의 가장 큰 충돌이자 결정적인 순간이었다는 점에서 우리의 관심을 끕니다. 이렇게 잉카 제국을 정복하면서 스페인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대가 패하여 포로가 된 것을 모욕으로 생각하지 마시오 라고 얘기했던 이, 이 이야기가 유명한가 봐요. 그날 카하마르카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 명의 스페인 측 참가자들이 그 내용을 기록으로 남겼기 때문입니다. 목격담들을 모아 재구성 한번 해볼게요. 스페인 사람들은 신중함, 강인함, 군기, 근면성, 위험을 무릅쓰는 항해, 그리고 전투력 등은 기독교에게도 기쁨이요 이교도에게는 공포가 될 것입니다. 저희가 이러한 여러 싸움에서 승리했고 이러한 땅을 발견하여 정복했으며 이러한 부를 전하와 기독교도에게 바쳤으니 이는 기독교도에게 기쁨이 될 것이요 이교도들에게 공포를 심어주고 세계 만방에 경탄하게 한 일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 이것은 스페인 군대가 이 잉카 제국을 정복하고 나서 어떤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들을 그대로 대화 형식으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 누가 스페인의 위협에 필적할 수 있으리까? 우리 스페인 사람들은 그 수가 적어서 모두 이백 명이나 삼백 명을 넘지 못했고 때로는 백 명이나 그 이하에 불과했으되 그 어느 군주도 소유한 바 없을 만큼 드넓은 땅을 우리 시대에 정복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카하마르카의 초입에 진입했을 때 저희는 멀리 오 킬로미터 거리에 산자락에 펼쳐진 아타우알파의 수경지를 보았습니다. 인디언들의 수경지는 흡사 아름다운 도시 같았습니다. 저들의 천막이 너무 많아서 저희 모두는 크게 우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는 이러한 광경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스페인 사람들은 두려움과 당혹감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짐짓 충천한 사기를 내보이며 그 마을과 천막들을 유심히 관찰한 후에 골짜기를 타고 내려가서 카하마르카에 입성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아타우알파의 사, 사자가 도착하자 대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에게 가서 아무 때나 원하는 방식으로 오시되 어떻게 오시든 나는 친구이며 형제로서 삼가 맞이하겠다고 전하시오. 어서 뵙고 싶으니 되도록이면 빨리 오셨으면 좋겠구려. 그분을 모욕하거나 해를 끼치는 일은 없을 것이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뒤에 어차피 알게 되겠지만 이 말은 정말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지금 스페인군의 대장은 주변에 병력을 감춰 놓았습니다. 일단 아타우알파가 인디언들을 거느리고 광장에 들어서면 대장이 부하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그러면 그들이 총을 쏘기 시작하면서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그러면 넓은 뜰에 숨어서 대기하고 있던 기병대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달려나오기로 했습니다. 정오 무렵이 되자 아타우알파가 신하들을 정렬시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금붙이와 은붙이를 너무도 많이 지니고 있어서 햇빛에 일제히 반짝이는 광경은 정말 장관이었다라고 여기에서도 그들을 좀 칭송하고 있네요. 그는 가마채 끝에 은을 씌운 몹시 사치스러운 가마를 타고 있었습니다. 이 인디언 무리는 웅장한 노래와 함께 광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광장을 구석구석 채웠습니다. 한편 우리 스페인 사람들은 뜰에 숨어 대기하면서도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겁에 질린 나머지 자기도 모르게 오줌을 지리는 자들도 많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만큼 잉카 제국의 군대와 이 행렬이 굉장히 위압적이고 압도적이었다라는 걸 표현하고 있네요. 스페인군 중에 한 명이 한 손에 십자가와 다른 손에 성경을 들고 인디언 군대 사이를 비집고 아타우알파 앞에 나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느님의 사제로서 기독교인들에게 하느님의 일들을 가르치니 그대를 또한 가르치러 왔소. 하느님과 기독교인들을 대신해서 그대와 벗이 되기를 청하는 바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요 또한 그대에게도 유익하기 때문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스페인은 기독교, 교회 그리고 하느님이라는 이 종교를 이유로 삼아가지고 잉카 제국 황제에게 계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자기가 이 손수 펼쳤는데 이 잉카 제국 황제가 글자나 종이를 보고도 전혀 놀라지 않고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대여섯 걸음 저쪽으로 휙 이 성경을 던져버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대장은 신호를 보냈고 칸디아는 당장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자 갑옷을 입은 스페인 군대가 기병과 보병을 막론하고 각각 숨어있던 곳에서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서 광장에 가득 모여있던 무장하지 않은 인디언들을 덮치면서 스페인의 전투함성을 외쳤습니다. 산티아고! 이런 외침이 있었나 봐요. 스페인 사람들은 그들에게 덤벼들어 가차없이 베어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인디언들은 겁에 질린 나머지 서로 짓밟고 올라가다가 산더미처럼 쌓여 질식해 죽은 자가 부지기수였다라고 표현을 하네요. 이미 밤이 되었지만 우리의 기병대는 계속 들판에서 인디언들을 찔러 죽이고 있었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대군을 거느리고 왔던 이 강력한 지배자가 그렇게 잠깐 사이에 사로잡히고 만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스페인 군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희들의 수는 너무 적었으므로 사실 이 일은 저희들의 힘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느님의 은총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황제에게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대가 패하여 포로가 된 것을 모욕으로 생각하지 마시오. 이 유명한 문구가 바로 이 시점에 나왔군요. 우리는 폐하의 명에 따라 이 나라를 정복하러 왔으며 이는 하느님과 그 성스러운 카톨릭 신앙을 만민에게 알리기 위함이었소 라는 말과 함께 잉카 제국 정복의 명분을 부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많이 와닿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스페인 군들이 하는 말들에 대해서는요. 저도 유럽에는 다녀왔지만 유럽의 아름다운 교회 문화와 건축 양식에 대해서는 정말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은 이런 정복과 살육, 살인행위에 대해서 이 모든 거를 카톨릭과 하느님과 교회의 뜻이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총균쇠를 쓴 재러드 다이아몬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그 사람의 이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유럽이 어떻게 이 넓 대륙과 제국들을 정복할 수 있었을까? 그 힘의 원천은 어디에서 나왔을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스페인이라는 나라와 잉카 제국이 어떻게 격돌하게 되었는지 그 역사적인 이야기를 제가 줄거리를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문명과 종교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